샬롬. 이사야편 말씀 낭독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피하리요 하리라. 아멘. 유다가 의지하였던 애굽과 구스가 처참한 포로의 모습으로 끌려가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선지자 이사야에게 3년 동안 벌거벗은 몸으로 지내라고 명하셨는데 결코 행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을 이사야는 묵묵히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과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 완전히 멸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인간으로서 행하기 어려운 수치를 당하는 명령을 이사야가 3년 동안 순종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채워진 이사야의 굳건한 믿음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심판 예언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심으로 경고를 통해 다시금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처해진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긍휼하심을 온전히 깨닫는 은혜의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때마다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삶으로 주님 안에서 넉넉히 승리하는 삶 사세요.